안녕하세요 여러분, 맛보고서의 종득입니다. 반갑습니다. 2020년 새해가 밝았는데요. 지금 시간이 7시 30분입니다. 오늘 보고 드릴 제품은 요 오뚜기 쌀떡국, 편의점에서 이제 파는 거죠. 편의점 떡국은 어떤가 해서 먹어보려고 했는데 아침 일찍 일어난 김에 뒷산에 올라가서 일출 한번 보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후딱 올라가서 이대로 보일지 모르겠는데요. 얼굴이 좀 그러네요. 자, 그럼 지금 후딱 올라가서 일출을 보고 와서 오뚜기 쌀떡국 어떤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저는 가보겠습니다.
현재 시각 8시 10분이고요. 날이 너무 흐려서 해 뜨는 건 보이지가 않네요. 아쉽습니다.
여러분, 갔다 왔습니다. 제가 사는 곳이 인천인데, 인천에 이제 해 뜨는 시간이 7시 49분 정도? 47분 정도였는데 날이 너무 흐려갖고 보이는 건 없네요. 실패했습니다. 어우, 너무 춥네요. 뜨끈한 쌀떡국 한번 먹어보도록 할까요? 자, 오뚜기 옛날 쌀떡국, 오뚜기 옛날 쌀떡국이고요. 포장된 떡을 개봉하여 용기에 담고 떡 위에 액상 스프와 건더기 스프를 넣고 끓는 물을 용기 안쪽 표지선까지 부은 다음 뚜껑을 닫고 2분 후 잘 저어 드십시오. 2분밖에 안 걸리네요. 개봉을 하고요. 떡이 많습니다. 숟가락이 들어가 있네요. 그래서 이거로 한번 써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건더기 스프가 있고요. 액상 스프가 있습니다. 자, 그럼 물을 따라 볼게요. 뿅! 자, 물은 정확하게 부어왔고요. 자, 2분 동안 이제 기다려 볼게요. 지금 이제 2020년 새해가 밝았는데요. 여러분은 어떻게 2019년 마무리는 잘 하셨는지 모르겠네요. 개인적으로 2019년에 이게 하고 싶었던 이런 것 중에 일단 유튜브를 시작하게 돼서 아직 봐주시는 분들은 별로 없지만 저 스스로 만족스러웠던 되게 한 해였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도 그런 한 해였기를 바라면서요. 건강하시고 하시는 일 잘 되시고 하고픈 일, 하는 일도 잘 되는 것도 좋지만 자기가 이게 저도 잘 해 나가도록 노력하겠습니다. 한번 저어주고요. 얼굴이 좀 씻지를 못해서 아침 일찍이라 죄송합니다. 자, 2분이 이제 거의 다 된 것 같고 떡이 엄청 많습니다. 그 사골국에 떡 들어가 있는 딱 그 떡국 그 스타일이죠. 맛 자체는 아주 진하고 좋습니다.
이 캠핑 가서 이제 아침에 대부분 이제 라면을 드시거나 뭐 그런, 저는 또 라면을 많이 먹거든요. 근데 그런 것보다도 이게 가격은 좀 되지만 캠핑 가서 아침 대용으로 먹기도 되게 좋을 것 같고요. 국물이 그 후추향 때문에 되게 좀 약간 매콤한 그런 느낌이 납니다. 간단하게 떡국을 드실 분들은 사 먹어도 과연 괜찮은지 제가 먹어보는 그런 거라 애들은 또 끓여서 줄 거고요. 저는 그 여러분께 이제 한번 보여드리려고. 이 오뚜기 쌀떡국이 편의점에서 3,000원입니다. 이게 싼 편은 아닌데 이 떡이 되게 그래도 맛있습니다. 되게 국물이 되게 좋은데요. 밥을 딱 말아 먹으면 좋. 나 이제 올라갔다가 이제 얼었던 몸이 확 풀리는 그런 느낌입니다. 어우. 자, 이렇게 새해 아침 2002년 1월 1일 새해 첫 아침에 오뚜기 쌀떡국을 사서 한번 먹어봤는데 싼 편은 아닌데 일단 저는 국물이 되게 진하고 약간 이제 후추향이 많이 쳐있는 이제 그런 그 국물인데 상당히 괜찮았습니다. 국물이 되게 좋았고요. 이제 사리곰탕면이랑 비슷할 수도 있는데 거기서 조금 더 진하고 확실히 이제 이 사골 향이 확실히 납니다. 그리고 떡이 너무 쫄깃쫄깃하고 맛이 괜찮대요. 오늘 뭐 새해라서 제가 이렇게 먹어보고 여러분께 보고 드리는데 뭐 캠핑 갔을 때라도 아침에 이제 간단한 요기로 이제 하기에도 되게 괜찮을 것 같고요. 국물이 상당히 좋습니다. 뭐 밥까지 말아 먹으면 더 든든할 것 같고요. 자, 오늘의 보고는 이것으로 마치고요. 자, 2020년 여러분 모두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하시는 일 모두 잘 되시고 건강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한번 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여기까지.